자, 지난 시간에는 기단이 무엇인지까지 살펴봤습니다. 기단이라는 건 성질이 비슷한 공기 덩어리를 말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성질이 뭐였죠? 그렇습니다. 온도랑 습도였습니다. 그래서 따뜻한 거, 차가운 거, 그 다음에 습도가 높은 거, 낮은 거 이렇게 나눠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베리아, 오호츠크, 양쯔강, 북태평양 이렇게 네 가지에 대해서 살펴봤죠. 자, 이제 이걸 기반으로 기단이 변질되는 한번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따뜻한 기단입니다. 부-, 대표적으로는 북태평양 기단이 되겠네요. 자, 이 기단이 차가운 지역으로, 차가운 지역으로 북상하는 경우를 얘기할 거고, 자, 두 번째로는 차가운 기단이 대표적으로 시베리아 기단이죠. 시베리아 기단이 따뜻한 쪽으로 남하하는 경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뜻한 기단의 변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따뜻한 기단은 차가운 쪽으로 가면서 식을 겁니다. 따뜻한 기단은 차가운 쪽으로 가면서 점점점 식을 겁니다. 자, 구름은 상승 기류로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하층이 냉각된다? 그러면은 막 상승이 활발하게 일어나지 않겠죠? 아래가 따뜻해야 그 힘으로 쭉쭉 올라가가지고 막 큰 구름 만들어질 텐데 차가운 곳으로 가면서 하층이 냉각된다? 음, 그러면은 뭐 상승이 활발하진 않습니다. 그러면 원래 구름 사이즈보다 좀 많이 줄어들겠죠? 그렇게 안정해질 겁니다. 그래서 온난한 기단이 북상하게 되면은 보통 이런 층운이나 안개를 만들게 됩니다. 아, 이런 층운이나 안개 하니까 뭐 그다지 스케일이 크지 않을 거라 생각하는데 이 정도로 큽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여기 안에 여기, 여기 차들 있죠? 차들 이렇게 미미미미 여기 있어요. 우리는 어. 안개가 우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멀리서 사진을 찍으면은 약간 집어삼킨다 하는 느낌이 맞을 정도로 굉장히 거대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이런 모습을 여름철 남해안에서 많이 볼 수 있는데 따뜻한 북태평양 고기압이 덩치가 커져가지고 우리나라 쪽으로 쭉 올라오겠죠? 아래쪽에서 쭉 올라오겠죠. 그러면서 점점 추운 곳으로 오면서 우리 남해안에 딱 걸쳐 안정되면서 안개가 싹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지금 우리가 살펴보는 기단들은 정체성 고기압이기 때문에 움직인다 안 움직인다? 이런 말이 썩 이렇게 잘 어울리는 표현은 아니에요. 그래서 보통 발달했다라고 표현하는 게 좀 더 적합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덩치가 커졌다라고 표현하는 게, 어, 좀 더 표현하기 좋을 것 같은데 그냥 그림으로 그려보면은 봐봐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있고 여기에 북태평양 고기압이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얘가 고기압이니까 그 엄지손가락, 오른손 엄지손가락을 따봉 말고 이제 싫어요 표시 하면 되죠. 그러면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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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나가는 거 알 거예요. 그죠? 그럼 얘가 이리로 이렇게 올 거잖아요. 오는데 얘가 강력해진다라고 하는 거는 얘가 움직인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커진다라는 느낌이 더 강해요. 이렇게 커진다. 더 강력, 강력, 강력 이런 느낌입니다. 그죠? 그래서 보통 우리는 이때 어, 이동한다 라기보다는 발달한다, 어, 발달한다 라고 표현하는 게 훨씬 더 듣기 좋을 거예요. 어, 그래서 혹시나 말로 이동한다 라고 해도 어, 정체성 고기압 뭐 이동할 리가 있나? 아, 발달하는 걸 잘못 말했구나. 요 정도로 받아들이면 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시험 문제에는 이동했다고는 절대 안 나올 거예요. 어, 말로는 실수할지 몰라도 어, 이 정체성 고기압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동성 저기압하고 달라요. 어, 그죠? 그러니까 그거는 좀 이제 명확하게 종관 규모에서 명확하게 구별해야 될 사항이다라는 거 꼭 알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차가운 기단의 변질입니다. 자, 이거는 아까랑 정확하게 반대로 생각하면 되는 거죠. 어, 시베리아 고기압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시베리아 고기압. 이 시베리아 고기압이 고위도에 위치했겠죠. 추우니까. 어, 얘가 저위도로 남하할 겁니다. 그러면 아래쪽이, 아래쪽이 가열되겠죠. 그럼 아래쪽에 있는 공기가 따뜻하니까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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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 하면 적운형 구름이 만들어질 겁니다. 커다란 적운형 구름, 그리고 강한 비나 눈이 내릴 수 있겠네요. 자, 이런 상황은 어디서 볼 수 있느냐? 주로 서해안과 영동 지역에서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자, 시베리아 고기압이 발달, 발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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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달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쪽으로 발달하면은 서해안에서 폭설, 이쪽으로 발달하면은 이제 영동 지방에서 폭설이 내리게 됩니다. 어, 일기도를 보면은 좀 더 리얼합니다. 여기 폭설, 여기 폭설, 그죠? 그래서 서해안하고 영동 지역의 폭설은 시베리아 고기압의 발달로 일어나더라. 아, 그래서 그런 기단이 변질되면은 폭설도 가능하구나, 아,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기단의 변질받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장마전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마전선은 어, 북상하는, 북상하는 따뜻한 공기랑 남하하는 차가운 공기가 서로 힘싸움을 하면서 요 만들어진 전선을 의미합니다.
장마전선은 정체전선의 대표적인 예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북쪽의 찬기단인 오호츠크해 기단과 남쪽의 따뜻한 기단인 북태평양 기단이 만나서 서로 동서로 길게 장마전선을 형성합니다. 보통 그렇습니다. 그래서 장마전선은 두 기단의 세력이 확대 또는 축소됨에 따라서 오르내리는 오르내리는 그러니까 얘가 얘가 좀 더 세면은 올라갔다가 얘가 좀 더 세면 내려갔다가 약간 그 힘싸움하는 느낌으로 오르내리며 많은 양의 비를 여기다가 부아 쏟게 되는 그런 게 장마전선입니다. 자, 비가 오는 위치만 잘 기억해서 여기는 일 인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오호츠크해 기단과 북태평양 기단 둘이 차갑고 따뜻합니다. 둘이 빡빡 발달했어. 그럼 둘이 막 힘싸움을 하면서 여기 정체 전선이 빡 만들어질 겁니다. 그렇죠? 장마 전선이 만들어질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 구름이 생기겠죠? 여기에 구름. 우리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랑 비슷해요? 어, 그렇습니다. 한랭전선하고 좀 비슷합니다. 한랭전선. 한랭전선하고 모양이 좀 비슷해요. 하하 하. 아, 큰형님 오셨습니까? 어이쿠 깜짝이야. 이거랑 똑같죠? 어. 한랭전선이랑 모양이 비슷해서 지금 이가 파고들고 얘는 타고 올라가고 하니까 구름이 이쪽에만 생깁니다. 이쪽 면. 그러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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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쪽 면에만 생깁니다. 이쪽 면에 생기는 거 아니에요. 어, 이쪽 면에만 생기게 됩니다. 우리 그, 어, 폐색전선 할 때는 폐색전선 할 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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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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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 여기 전체 다였죠. 어, 걔 빼고는 다 한쪽에만 비가 내립니다. 그거 잘 기억해야 돼요. 어. 그래서 뭐 아까 답을 받겠지만 요런 그림이 나오면은 장마전선에서 비가 내리는 강수구역을 어, 한번 표시해봐라 라고 하면은 요렇게 표시할 수 있어야 되는 거. 그렇게만 알면은 이 부분은 이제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아는 겁니다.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